캐리프로토콜 하락 추세 돌파, 큰 상승 결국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돌파하자마자 큰 상승이 나왔는데요. 지금 알트코인으로 수익 내지 못하신다면 여러분들의 팔월은 큰 수익을 내기 어려운 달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중요한 내용들 다 말씀드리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캐리 프로토콜인데요. 이 리퍼리움 그리고 센티넬 프로토콜, 그 다음에 캐리 프로토콜로 세력들이 이동하고 있다 말씀을 드렸었고, 제가 삼 일 전 영상에서도 보시면은 이 가격 세 번째, 네 번째는 구십 퍼센트 확률로 돌파에 성공하는데, 돌파에 성공한다면 십일 원에서 십사 원 정도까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 미리 말씀드렸죠. 상승하기 전부터 상승의 흐름을 갖고 있고 어디를 돌파해야 상승하는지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알고서 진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한 번, 두 번, 세 번 했고 네 번째 바로 돌파에 성공하면서 육 원대 돌파할 때 몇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죠? 지금 매도하더라도 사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올리는 겁니다. 이런 종목들로 수익 내시려면 알트코인들의 특성 그리고 세력들이 얼마나 매집했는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번 주, 다음 주까지도 이렇게 시가총액이 낮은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은 상승을 할 겁니다. 그러나 제 영상을 보지 못하시고 뒤늦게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하신다면 어떻게 되죠? 리퍼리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두 시간 만에 맞아버립니다. 그래서 어딜 뚫으면 상승한다, 어디부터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한다 말씀을 드리니까요. 삼십칠 원 이 위로는 절대 쳐다도 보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빠르게 내려갈 수 있으니까 삼십칠 원에는 안전하게 매도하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백오십 퍼센트가 넘게 수익을 내셨죠. 캐리 프로토콜부터 많은 알트코인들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나하나 다 짚어드릴 테니까 꼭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는 것, 그게 시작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는 세력들이 크게 중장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매집 종목을 같이 매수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현재 이천이십 년 코로나 하락 이후에 상승했던 첫 번째 파동의 모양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조정이 없을 순 없겠으나 조정 이후에 엄청난 상승이 진행될 텐데요. 여기에서 이 조정 이후로 바로 상승을 할지, 한 번 더 상승을 갔다가 한 번 더 하락하고 상승을 할지 이 부분은 지켜보아야 하나, 여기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의 하락은 이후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에 비교하면은 내린다고 겁먹어서는 절대 안 되는 구간입니다. 이 스마트머니 세력들은 절대적으로 매수 우위의 포지션을 갖고 가고 있으며, 이들이 이렇게 많이 매수를 할 때는 가격적인 하락도 동반을 했었지만 결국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를 넘어서서 비트코인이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도 큰 상승을 진행했었습니다. 거기다 가장 중요한 이슈가 나왔는데요. 계속해서 기준금리를 상승시키면서 긴축의 스탠스를 가지고 가다가 재무부에서 일 점 팔조 달러의 크기의 대출을 새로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코로나 하락 이후 큰 상승했던 그때의 시기와 똑같아지는데요. 일 점 팔조 달러라는 부채를 미국이 새로 만들어낸다면 시장 유동성의 일 점 팔조 달러, 이천조가 넘는 거의 사천조, 삼천조에 가까운 엄청난 유동성이 시장에 나오게 됩니다. 그럼 자산시장의 가격은 당연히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시기에 매집을 진행해 놓지 않는다면 엄청난 상승에 포모가 오면서 추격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실 텐데요. 이제는 여러분들도 이 시기에 매수해서 이 시기에 매도하는 투자자, 이 부근에서 매수해서 잠깐 수익이 났다가 매도하지 못한 상태로 다시 평단가로 돌아왔다가 약간 상승했을 때 아, 조금이라도 수익 내야지 하고 수익 실현하는 투자자가 아니라 바닥에서 매수해서 고점에 매도하는 현명한 투자자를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상승한다면 이번 상승 랠리를 주도하는 주도 섹터 알트코인들은 못해도 천 퍼센트의 상승을 진행할 텐데요. 세력들이 최근에 매집의 강도를 올린 종목 세 가지와 이후 상승 랠리 때 이 상승 랠리를 주도할 수 있는 종목 두 가지, 총 다섯 개의 종목 오늘부터 매집을 시작합니다. 이 다섯 개의 종목 함께 매집하고 싶으신 분들 하단에 보이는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셔서 무료정보 공유방 초대 링크와 다섯 개의 종목 공유 받으시고 함께 하반기에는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넘는 수익 만드는 투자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두 번, 세 번 시청하셔서 꼭 기억하시고 하반기에는 성공한 투자자가 되신 변화한 모습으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사실 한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 주말부터 말씀드렸던 이 리퍼리움과 똑같은 상승 패턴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도 주말과 이번 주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리퍼리움 지지받고 결국 제가 말씀드렸던 삼십칠 원 라인까지 지금 상승하는 모습이죠. 이렇게 무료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정보를 통해서 한번 수익 실현하고 남은 리퍼리움 끌고 와서 이백오십팔 퍼센트라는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딱 일, 이 주일 걸린 시간이죠. 이백오십칠 퍼센트 삼백사십만 원, 이백사십육 퍼센트, 이백오십팔 퍼센트 천백팔십육만 원, 이백육십삼 퍼센트 이천백만 원 이런 큰 수익들 많이 내셨는데요. 지금 같은 장에서 비트코인이 변동성이 없을 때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로 큰 변동성을 만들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면 이 매집한 종목들 한번 수익 실현 진행하고 재차 상승시키면서 거래량이 빠지고 하락 패턴을 만들 때 물량을 털고 나옵니다. 이때까지 우리는 수익을 낼 수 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계속 강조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리퍼리움과 똑같은 매집 패턴으로 매집이 진행된 시가총액이 낮은 두 가지 종목, 리퍼리움의 상승이 끝나면 이 두 개 종목으로 리퍼리움처럼 새로운 상승 랠리가 시작될 겁니다. 이 두 개 종목 오늘부터 이번 주말에 시작될 텐데 매집을 하지 않으면 리퍼리움이 급하게 상승해버려서 매수를 못하셨던 것처럼 뒤늦게 이 영상을 보신다면 또 정보를 늦게 공유를 받으신다면 매수를 하기가 굉장히 심리적으로 어려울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무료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이 두 가지 종목 공유 받으시고 리퍼리움 같은 수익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무료정보 공유방은 하단에 있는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유 받으셔서 꼭 이번에는 기회 놓치지 말고 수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